사가지고 오면
어우, 물도 많다, 물도.
물 좀 먹자.
물보라.
물도 많다.
아이고, 물 많이 남았네. 내일 뭐 할 때는 그걸로
그래 내일 라면 끓일 때 그걸로
그걸로 하면 되겠네.
우리 물도 안 먹었다, 그지?
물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.
아, 근데 춥고 바람 불고 뭐
집에 있어요. 뭐 물 안 먹어.
집에서도 진짜 난 먹으라 하는데도
물이 안 먹혀.
억지로 먹어요. 억지로.
나도 물을 안 먹죠.
차는 그냥 물을까?
맞아.
젓가락.
괜찮은가? 그래 이제 그 접시를 한 맨손으로 그래 푹 잡을 정도인 거 보니까 안 되는가 봐. <laughs> 렌즈에서 꺼냈는데.
아, 자기 뭘 먹는 거야, 자기.
마지막 반.
저게 폭포에 찍은 사진이 동시라 제일 잘 나와. 그거 건졌다.
폭포?
폭포에 찍은 사진이 제일 잘 나오고.
폭포에서 네가 찍어준 사진이 제일 잘 나왔다고.
한 개 건졌다.
한 개밖에 못 건졌어, 사진을.
그 여자 사진 찍어 사진
모자까지 대여해갖고 찍었는데.
모자까지 대여해가지고.
건져야지.
근데 이렇게 바로 여기서 바로 음식 먹을 수도 있고 크림치즈도 있고.
그게 제주도 와서 그거 하나 건졌다.
한번 먹어봐.
나는 뭐 사진을 찍고 나갖고 나중에 이제 <laughs> 뭐 가는데 가끔이
찍새는 몇 개나
뭐 아직 그걸 안 했는데.
아이고요, 희석이 하여튼 많이 찍었어.
많이는 안 찍었는데 얘가 사진기가 잘 안 돼갖고 사진기가 잘 안 돼갖고 이 한 눌리고 가는데 이제 참 <laughs> 그게 더 많아가 뒷고기도 찍고
어.
그게 뭐 시간대에 뭐를 잘못
아니 그 뭐 그냥 개나놓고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이 돌아갔는가 이게 안 맞춰져 갖고
아이고
우리 아침 몇 시에 일어나야 되나?
또 뭐 후레쉬가 켜져가 있고.
일어나지 뭐.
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요.
왜요?
여기 가시잖아.
어?
여기 일찍 공항 가셔야 돼.
아니, 얘니까 저 그냥 일났대.
뭐 그냥 일어났대.
그냥 이럴 때 11시 몇 분인데.
오늘 일났대.
쓸데없는 이야기하지 말랬지 내가.
자동으로 일할 건데 뭐.
자동으로 일나?
그래. 그래도 대충 아침을 몇 시쯤 먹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줘야.
아침 안 먹어도 돼.
아니야, 계속 고생했는데 밥이라도 반찬은 없지만 따뜻한 밥이라도 한 그릇 줘야 마음이 편하지요.
그래요, 저요, 내일 아침에.
그래, 알았어요. 찌개 한 명은 거는 일단
맞아, 진짜 나 내일 아침에 몇 시에 나가야 되나, 여기서? 공항에, 공항에 10시까지는 가야 되네?
10시 반.
10시 반은 있지.
비행기 몇 시인데?
비행기가 몇 시인데?
11시 35분인데.
아, 1시간
한 시간 전에 가면 되지.
2시 반까지 가야 되네.
그럼 우리가 뭐 6시에는 일어나잖아.
충분해.
아니, 6시 몰랐네.
못 일어난다고.
그 누군가는 일어나. 누군가는 일어나가 꼬시닥 꼬시닥 뛰면서 그게 돼 있어.
내가 제일 일찍 일어나면
원래 놓고 자지 뭐. 잘 때.
아이, 돼.
할만 씨 나라 내가 바꿔줄게.
쌀 진짜
근데 안 사귀는 척하냐고까지 갔어요 지금.
괜찮으시면 제가 상견례 빠르게
우리 저 또 봉여사가 애치라 가지고 밥을 또 새벽 끝이 일어나가지고
내가
나는
해먹이 갖고 저 뭐야
이제 냄새 난다.
얘를 못
뜨거울 거다 이제.
혼자
냄새가 난다 이제.
냄새가 이제
혼자 가는데 애치라 가지고
말라버렸다. 에이.
말라버렸나?
많이
네가 너무
며칠 지금 어제 튀긴 거 이제 뭐
자,
내일 뭐 구경할 데가 있어?
어? 왜 없어? 세비를 냈다.
내일 구경해야 돼.
차로 구경만 해.
많아.
공항도 우리도 일찍 내일 공항 가야 돼요.
할 때는 많아.
아, 나도 11시 몇 분 비행기 가고 싶다. <laughs> 가서 집안데 좀 치우고 출근해야 되니까.
나도 그래요.
아니.
종치를 따라가야 된다.
비행기 바꿀 수가 없어.
내 자꾸 한 일주일 더 있을까 싶다 아까.
아유 나는 아니야.
종칠이 너 따라가고 싶단다. 어떻게 가냐.
혼자 빠진 거 한 일주일 더 놀까
주머니 이어가나.
포켓 두 개 더 포켓 보냈다.
가봤어 올라갔다 오고.
종칠이하고 얘기 어서 너
포켓 보냈다.
여기 있는 거 별로 재미없어. 종칠이 옆에
아니야.
농담이야.
옛날에는 누가야 희자가 그랬다고 했는데 왜 희자 소리는 안 하냐 이제?
없는 뭐.
일로 와라. 제사 지내지 말고.
뭘 입었?
제사 다 지냈으니까 운동해 하라고.
아이고, 알았어. 아우 술도 한잔 먹고 그래야지.
뭐 대표는 저거 대표 저거 대핀다.
여기 있어. 여기 종이컵 많이.
뭐 대표?
아, 저거. 아, 찌개.
국을 왜 대표?
찌개
찌개네.
내가 지금 밥
보내라 그랬는데.
어? 찌개 드셨어?
찌개 내일 밥 먹이 보내라 남겨놨다잖아.
아, 조금 배부르.
어? 아까 내가 찌개.
내 비온다고.
한 그릇 있고 그랬는데
비 올라온 거 아니고?
내려온다고 비.
비 안 올까?
아 거짓말이요 안 줘. 아이고 왜 이렇게 순진한 사람이 자꾸
비가 안 와.
비는 저 사람이 있으면 안 와.
빗자루 가죠? 빗자루 가죠?
뭐?
빗자루 가죠?
빗자루?
어.
왜?
씻으려고.
술 따라야 되는 게요?
어디 갔어? 빗자루 어디 갔어?
그때는 제가 집 밖을 나가면 큰일 나요.
빗자루 어디 갔어?
그냥 손바닥으로 하늘
맥주병도 못 다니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?
이거 딱이 이거 딱이 그래.
아니 손 아버지 힘이 없어 지금.
다 없어요 없어. 진짜 힘이 없어.
저도 혼란스러운 거예요. 그냥 죽었다고?
딱 알아갖고 딱이 힘들어져.
술을 더 먹는다.
이거 애 아파서
불도 안 켰는데.
어?
불 안 켜졌다.
안 켜졌어?
그래. 태워줘.
내일도
어제 이거만 왜?
내일 아침 밥 먹을 때요.
맹걸로
그냥 김치를 주면
김치도 줘 김치 그럼.
섞어가지고.
여기 김치?
김치 있어요.
아침에?
아니 지금 말이야.
아 김치
됐어.
지금 김치 달라고?
썰어놓은 거 있으면 주세요. 여기 소주 안주에는 뭐 있어야 되잖아.
썰어놔도 좀 줘.
아니면 그
장 갖다 줄까?
다
됐어 됐어.
뭘 다.
육회가 한번
뭐 김치 드리면 되지.
안녕하세요. 육회가 한번
쌈장 조금 그럴까 찍어라.
아니야 됐어 됐어.
육회가 한번 놀러오세요. 네.
사실은 맥주는 유리컵에 먹어야 맛있는데.
다 와.
그래서 씻기 싫어.
감사합니다.
맞아요. 점점 게을러져. 진짜
아유,
위해서 본인이 직접 전단을
나도 어떨 때는 물도 집에서 그 정도 먹고.
나 지금 집에 있으면서 더 막
이거 가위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 어제는
이제는 하기 싫을 때 됐어요.
좀 잘라야 될걸.
이거 어제는 막 엄청 길던데.
나도 하기 싫은데.
그래도 제
난 사실 약간 게으른 스타일은 아니고.
많이들 호불호가 많이 둘이 많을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이제 뭐 공중파 오랜만에 예능 섭외가
자 이리 내려앉아 있어 빨리.
공부 와야.
이거는 또
많은 분들이 받아들이기
어제 거는 진짜 길더니만.
안 먹는다고?
와, 한잔 해야지.
아직 상약이 쟤는 안 된다.
이별주를 안 먹는다고?
어이?
이별주를 안 먹는다고?
나가 왜 저렇게?
이별하기 싫어.
너 왜 카노?
이별주를 먹어야지.
너 왜 카는데 입을
하기 싫어갖고 따라가라 그러는데 그래.
이렇게 이별주를 안 먹는다고?
너 왜 자꾸 입에 입을 그래?
아, 양치 다 했는데.
그러니까 좀 이따 이제 안
나 그래서 양치 안 했어.
아니 아직 안 시작했어.
그래도 하고 싶은데
이거 안 먹나 보다 하고
아유 딱 닦으면 되지. 안 닦아도 돼. 닦기 싫으면.
맞아.
이게 따라오니까 요 정도밖에 안 남는다. 한 잔 너무 뭐 없어. 한 잔도 안 돌아가.
한 개 내가 보고
한 번은 먹지 말고 쉬엄쉬엄 먹어.
아, 괜찮아. 다 먹어줘.
자, 뭐란다.
이 맛에 사오면 돼. 이 맛에
근데 소주를 한 바퀴 놓는 게 거품 좀 줄고 더 낫지 않아?
안 된다.
아, 소주를 아, 맥주라다 소주.
아예 안 먹지.
나 거품 안 나는데.
나는 왜 이렇게 나냐? 나 거품 나는 싫어.
자, 짠 하자.
자, 그래, 오늘.
건강을 위하여. 수고
너무너무 고생들 많았습니다.
고생들 많이 했다.
오시다 오세요.
저 시계 어디
뭐 한 명 빼놓고 있다냐. 아까 차 탈 때는 다 탔냐고 난리 치더니 건배할 때는 왜 안 물어보고 한 명 빼고 난리야. 아, 진짜.
이거 이제 한 잔 먹고 이제 빠졌나 물어봐야지 이제.
그걸 물어봤잖아요.
불편해 가만.
한 잔 먹고 가다가 이제 물어봐야지.
뭘 물어봐?
한 사람 빠졌냐고 물어봐야지. 한 잔 먹고 또 물어봐야지.
네.
지금 빠졌대. 이따 비행기 탈 때.
비행기 탈 때 물어봐.
물건은 못
아, 빠졌다 빨리 와라.
빨리 오세요.
빨리 와라.
예, 예.
이 인테리어들이 이 집에 가구들이 아니에요.
물어 하셨냐?
또 사야 되니까 그냥 써야지 있는 거. 자꾸 사면 어떡해, 돈 없는데.
국민학교 시절 4학년 너무 어렵죠. 11살 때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고 뭐 모두가 그렇겠지만 그냥 똑같은 일상. 저는 이제 학교에서 숙제를 하고 회사 동료분이랑 테니스 치고 오시는 길에
닭고기 다 먹어.
맥주? 소주?
근데 이제 지하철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마침 그 어두운 공사 현장을 아버지가
짬뽕?
이별 좀 먹으라.
자전거 타고 지나시다가 어머 거기로 이제 아버지가 추락을 하셨어요.
1년치 다 먹었어. 뭔 얘기인지 알지?
아버지가 엄청 아파하셔서
1년치 오늘 다 먹었다.
장쪽이 많이 다치셔.
아, 그래?
돈 안 벌어도 되겠다. 아까 내가 먹는 거 봤는데 그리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그거 1년 치면 뭐 돈 벌 필요 뭐가 있어.
그냥 영안실 가서
딴짓 하려고 돈 벌고.
딴짓 하려고.
뭐 그런 거 있어.
그럼 딴짓 하려면 이것도 한잔 해야 되는데.
혼란스러워. 그냥
그러고 마.
그거 말고 딴짓도 있어.
아니야, 뭐 가서
숙제공사 해주시기로
집에 안 맞으려면 돈 벌어야 돼.
너 마누라 때리지도 않는다.
아, 그래? 야야, 말도 마라.
신랑 이쁘다 그러지.
야야 말도 마라 하잖아.
내 보기에는 그러질 않겠다.
니 안 맞아보고 그런 소리 하면 안 돼.
마누라 야.
부부 일은 부부밖에 몰라.
야, 이 마누라 야.
겉으로 봐서 몰라요.
신랑이야 얼마나 자상하게 잘하는데 마누라 신랑 때리겠어 야.
가 물어봐. 니 한번 살아봐라.
아버지 기일이면은
말도 마라. 경상 말도 마라. 니 한번 살아봐.
찾아오셨어요. 사실 돌아가시면은 이제.
인연이 끊긴 인연이라 저희를 챙기신
참말로 그 살아봐야 알지. 말도 마라 그래. <laughs> 전부 다가 그러고만 뭘.
그래도 뭔가 저희 보러 오시고 아버지 생각나서 찾아오시고 그게 보면은 참 우리 아빠 멋있구나 이 생각.
<laughs> 근데 뭐 아이라 그래요 자꾸 막. 좀 부부도 뭐 그러니까 전부 진짜 친하니까 항상 그 나이가 많고 안 많고 강원도 살던 사람들이 그냥 이웃에 있던 사람들이 모임을 했어.
지금도 남편이 저 똑바로 해서 진짜 살아있어. 전혀 못 느껴. 진짜 그 빈자리가 얼마나 컸으면 저런 생각을 하셨을까.
그러니까 이웃에 있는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아는 또 강원도에 살았던 사람 여기 또 안산에 누구 와 있으면 또 소개를 해줬어.
빈자리가 가득더라고. 그 일기장에 뭔가 각오하셨어요. 어땠을까요?
그래갖고 일곱 집이 부부로 개를 갖고 한 20년 가까이 친목 그걸 했어.
사회랑 세상을 또 제가 스스로 직접 맞닿을 때는 되게 또 아버지가 그립더라고요.
그러니까 한 번 한 번 그거는 놀러 가는 목적이었어.
그래서
놀러 가기 위해서 돈을 이제 그때게
어렸을 때 아버지는 정말 동경의 대상이었고 그냥 나의 유일한 영웅인데 그렇게 돌아보기는 쉽지 않죠.
한 달에 3만 원 모았나 그래갖고는 그 돈으로 전에 1박 2일 하는데 패키지로 가도